6월 14일 목요일 요번 패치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대략 한 4시간 정도 진행되는 패치인데, 자, 요번에는 좀 알차진 않지만 좀 신박한 게 몇 개 있습니다. 요번에는. 자, 일단 첫 번째로 일단은 아이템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, 신유 베놈 버전. 이게 조금, 좀 약간 이게 조금 맹독발사기처럼 똥총이 될지, 약간 원래 이게 신유라고 하면은 좀 데미지 약하고 그냥 좀 에임 흔드는 용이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안 좋거든요, 지금 시즌에 보면은. 근데 요거 이 신유 베놈가드 요거, 자, 유탄 발사기로 특수유탄 사용하면 전염성 독피해를 입힌다고 하는데, 일단 주무기죠. 맹독발사기처럼 될 확률이 일단 제 생각에 좀 높습니다. 맹독발사기처럼 될 확률이 높은데 일단은 리뷰를 해봐야 됩니다. 치명적인 전염성 독, 이거를 맞은 사람이 좀비 옆에 가면은, 좀비들 옆에 감염당한 좀비가 좀비 옆에 가면 똑같이 그 독 데미지 있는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 자, 일단 신유 베놈가드 하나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일단은 스쿨룩 라이트 좀비. 예, 스쿨룩 라이트 좀비인데 그 교복 입은 소녀 좀비 나옵니다. 이제 뭐, 예, 스킨이 룩달 제대로 가려고 그 작정을 한 것 같아요. 예, 스쿨룩 라이트 좀비 나오고, 자, 연잎 밥 수류탄, 연잎 밥 수류탄, 밥 수류탄 이벤트용으로 지급되고, 이거는 공짜인 것 같아요. 이벤트용이라고 하니까. 폭발 시 세 종류 중에 하나 이펙트. 요건 괜찮네요. 각기 데미지가 다르다고 합니다. 랜덤인 것 같은데 각기 데미지 다르면은 뭐 종류에 따라 센 버전이 있고 안 센 버전이 있고 그런가 봅니다. 자, 일단은 이 신유 베놈, M32 MGL 베놈 요 친구 같은 경우는 확률이 10%예요. 원래 8%인데 요 친구는 10%네요. 10배 증가네요. 그리고 15개 지르면 확정으로 주네요. 이번 스타체이서 AR과 같게 동일하게 15개 지르면은 공짜로 줍니다. 근데 15개 지르기 전에 뜰 것 같아. 이게 10%가 솔직히 되게 높은 확률이기 때문에. 자, 오케이. 자, 2주 동안 요거 탑도끼 90개 또는 무도끼 15개, 현금이 한 9만원 정도. 예, 현금 9만원 정도인데 93,000원이죠. 정확히 보면은. 이 10개 세트가 59,900원이고, 5개 사면은 33,000원이니까 딱 93,000원이라 보시면 되는데, 93,000원 지르면 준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좀 약간 좀, 예, 좀, 기대하기 좀 힘든 성능일 것 같은데, 느낌이. 게다가 주먹이잖아, 또. 권총이랑 칼로만 싸워야 돼. 자, 그 다음. 자, 좀비 코스튬 판매. 저번에 그 주방장이랑 간호사 스팅핑거 재판매하는 겸, 이제 스쿨룩 라이트 좀비 1%짜리로 나오는데, 요렇게 요즘에 끼워 팔기를 하네요. 저번에 1%짜리 하나만 팔더니. 자, 거의 뭐, 4주, 딱 4주 동안 판매를 하네요. 7월 10일까지. 자, 1%, 0.5%, 0.5%. 자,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님들은 1% 8배가 아니라 8%가 아닙니다. 8배를 해서 1%인 거예요, 여러분들. 8배를 해서 1%야. 자, 확정지급 이벤트. 90개, 90개?
90개 너무 많이 지르는 거 아닌가요? 90개면 얼마야? 90개면 29,000 곱하기 3 하면은 236, 83, 87,000원이거든요? 지금 86,700원인 것 같은데, 좀 비싼데, 이거는? 아, 비싼 게 아닌가? 아, 비싸요, 이거. 1%라 그런지 90개 사용해야 주네요. 저번에 스탬퍼는 50개 사용해다 주더니, 30, 50개인가 사용해서 주더니. 뭐야, 이거. 소정 90개네. 자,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, 요번에 되게 좀, 어떻게 보면 좀 놀랍다고 할 수 있는 게, 운영자와 함께하는 스튜디오 글로벌 우수맵 이벤트. 글로벌 우수맵에 여러분들, 좀비 탈출 뽑혔습니다. 좀비 탈출. 여러분들. 이제 스튜디오에서 즐길 수 있는 좀비 탈출인 좀비 탈출 맵이, 예, 이게 어떻게 보면 좀비 탈출의 원조죠. 스튜디오 좀비 탈출의 원조. 예, 이 맵이 글로벌 우수맵으로, 한국 글로벌 우수맵으로 뽑혔어요. 예, 이 맵을 이제 6월 16일, 17일, 23일, 24일 2주 동안, 주말 또 2주 주말 동안, 예, 운영자랑 같이 한다고 하는데, 좀비 탈출 맵이 걸렸네. 요즘에 또 좋은 맵이 많긴 하지만, 좀비 탈출 좋은 맵이 많긴 하지만, 그게 또 원조다 보니까 이 뽑힌 것 같긴 해요. 예, 원조, 좀비 탈출 맵의 원조. 자, 그 다음. 자, 첫 번째 판은 일반 좀비전의 클래식이고, 두 번째 판은 제한 없음에 제한 없음인데, 제한 없음을 하겠, 이거는 제한 없으면 좀 오바죠. 메런이랑 듀펜슬, 뭐 블랙 드래곤 들고 그거 뭐 탈출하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, 제가 좀비 탈출할 때 금지 무기를 많이 건 이유가 있어요. 사람들 안 튀고 그냥 좀비 사냥합니다. 이거 제한 안 걸면은. 자, 일단은 뭐 뻔한 결과긴 하지만, 자, 8명 8명 3000 캐시 주고요. 1, 2, 3, 4등에게 타토끼 3개씩 준다고 합니다. 이게 뭔 뜻인지 모르겠어, 근데. 아, 점수 보상 8명 준다. 그 손인가요? 8명에겐 3천 캐시를 주고 그중 1, 2, 3, 4등에겐 또 추가로 탑도끼를 준다는 뜻인가? 자, 일단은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스튜디오 글로벌 우수 맵 보상, 글로벌 우수 창작자. 요거 좀, 요거 훈장 좀 간지 좀 나겠다. 글로벌 우수 창작자. 트로피 테마팩은 이 훈장 갖고 있는 사람 주거든요? 어딨냐? 우수 창작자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트로피 테마팩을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 근데 글로벌 우수 창작자 훈장은 요거 뽑혀야 주는 것 같은데 상당히 레어지 않나. 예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크레이지 좀비어로 재출시. 요번에 리바이브가 없어지면서 좀 아쉬운 소식이지만 리바이브 없어지면서 크레이지 좀비어로 다시 태어납니다. 자, 적용 안 되고요. 리그 점수나 이런 거 적용 안 되고 훈장이나.
이탈 어설트 이스테이트 더스트 똑같네요. 좀 스튜디오에서 좀 크레이지가 나오던가 그런 식으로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맨날 맵 똑같아. 맨날 맨날 맵 똑같아. 그래서 좀 별로예요. 자, 그쵸. 연잎밥 수류탄 접속만 하면은 줍니다. 그리고 연잎밥 수류탄 폭불복 이벤트. 연잎밥 수류탄으로 좀비킬 달성 시 500 마일리지 준다고 합니다. 하루에 한 번인 것 같습니다. 하루에 한 번 14일 동안 하면 7000 마일리지인데 누구 코에 붙이라는 거죠? 자, 이벤트 종료. 자, 블랙 드래곤 판매 종료하고요. 확정 지급도 종료하고요. 레어 오케이, 스타체이서 판매 그 확정 지급 종료하고요. 좀비 시나리오 도전 이벤트 종료하고요. 잠깐만, 그러면은 나 이거 빨리 맹독의 상자 나머지 다 깨야겠네. 좀비히어로 테스트 버전 리바이브 플레이 종료. 아, 이거 좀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어. 리바이브 모드 헤드 막 맨날 시작하자마자 헤드 맞아가지고 좀비히어로 재미가 없어요. 자, 방목록 필터가 정상 작동하지 않는, 뭐지, 정상 작동하지 않더라고요. 예, 빨리 이거 좀 고쳐야 될 것 같고. 자, 이번 패치는 근데 그렇게 막 볼 게 많진 않은데 좀 약간 신기한 총, 그 다음에 신박동, 또 그리고 또 파격적인 스킨, 예, 이렇게 또 나오는 걸로, 예, 이번 패치 일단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
Crack it.